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귀한 시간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한 뼘 더 성장하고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혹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다른 형제자매들에게도 공유하시어 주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웁니다. 오래전 조선시대에는 중국에 사신을 보내 곡물을 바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언뜻 들으면 이는 약소국이 강대국에 바치는 굴욕적인 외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조선의 왕과 신하들은 이 일을 마냥 싫어했을까요? 놀랍게도 기록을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때로는 중국 측에서 조공을 그만 받겠다고 해도 조선에서 오히려 계속 바쳐야 한다고 주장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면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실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은 스스로를 천하의 중심, 즉 대국이라 여겼습니다. 그렇기에 작은 나라가 예의를 갖춰 조공을 바치러 오면 대국의 체면을 지키기 위해 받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답례품으로 내려주어야 했습니다. 조선의 입장에서는 적은 것을 바치고 더 많은 귀한 물품을 얻어올 수 있는 중요한 교역의 기회였던 셈입니다. 게다가 사신단 행렬에는 수많은 상인들이 함께 따라가 중국의 발달된 문물과 상품을 교류하며 막대한 이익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는 현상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복잡한 이해관계와 숨겨진 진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도 이와 비슷합니다. 인간은 정보를 받아들일 때 대부분 시각에 의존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이 얼마나 쉽게 속는지 아십니까? 화려한 마술쇼를 생각해 보십시오. 마술사는 정말 초자연적인 힘으로 마법을 부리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이 정교한 속임수, 즉 트릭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감탄하며 박수를 칩니다. 마술사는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유도하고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손놀림으로 우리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를 속인 그 기술에 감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쉽게 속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성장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 너머를 볼 수 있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에 재미있는 실험이 있습니다. 5살 미만의 아이들은 아직 타인의 마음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이들 앞에 영상 하나를 보여줍니다. 영상 속에는 미카엘과 마리아라는 두 아이가 있습니다. 미카엘이 네모난 상자에 공을 넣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 사이 마리아가 몰래 들어와 네모 상자에 공을 꺼내 동그란 상자로 옮겨놓습니다. 잠시 후 미카엘이 다시 돌아와 자신의 공을 찾으려 합니다. 이때 실험자는 영상을 보던 아이들에게 묻습니다. 미카엘은 어느 상자를 열어볼까요? 5살이 채 안 된 아이들은 대부분 동그란 상자요. 라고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눈에 공이 동그란 상자에 있는 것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이 아는 사실이 곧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5살이 넘은 아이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네모난 상자요 라고 정확히 대답합니다. 비록 공이 동그란 상자에 있다는 사실을 알지만 미카엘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자신이 마지막으로 공을 둔 곳이 네모 상자라고 생각할 것이라는 점, 즉 타인의 입장을 헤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어른이 된다는 것은 눈앞의 현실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여러 가지 가능성과 타인의 생각까지 고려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사회가 원활하게 유지되고 발전하기 위해 꼭 필요한 능력이죠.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생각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뇌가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뜻입니다. 요즘 인공지능 AI 기술이 화두입니다. 이 거대한 AI 시스템을 가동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막대한 양의 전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뇌도 생각이라는 활동을 통해 끊임없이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피곤하고 지치고 배가 고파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한 가지 전략을 사용합니다. 바로 틀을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을 단순화시키는 것이죠. 어릴 때는 세상이 좋다와 싫다, 옳다와 그르다처럼 단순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나에게 이로운 것, 해가 될 수도 있는 것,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 나와 다른 사람 등 수많은 카테고리를 만들어 세상을 분류합니다. 이러한 틀은 우리가 세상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판단하게 도와주지만 동시에 우리를 그 안에 가두어 버립니다.
우리는 점점 내가 만들어 놓은 안전한 틀 안에서만 머물고 싶어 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나의 생각과 다른 의견을 마주하는 것을 불편해하고 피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쌓인 나의 경험과 가치관이 단단한 성벽이 되어 다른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단단한 틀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성당에 다니고 같은 신자라는 이유만으로 안도감을 느끼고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벽을 칩니다. 심지어 같은 신자 안에서도 나와 생각이 다르면 불편해하고 마음속으로 판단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경험과 고집이 만들어낸 신앙의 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느님께서 주신 율법을 목숨처럼 지켰습니다. 그 율법은 숱한 시련 속에서 그들의 정체성을 지켜준 힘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율법의 본래 의미, 즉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핵심 정신은 잊어버린 채 율법의 조문 하나하나에 얽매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오로는 코린토 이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자손의 마음에는 너울이 덮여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읽으면서도 그 안에 담긴 하느님의 참된 뜻을 보지 못했습니다. 율법이라는 너울이 그들의 눈을 가려 바로 눈앞에 와 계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틀의 무서움입니다. 하느님을 향한 열심이 오히려 하느님을 가리는 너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너울을 어떻게 걷어낼 수 있을까요? 성경은 명확한 답을 줍니다. 그러나 주님께 돌아서기만 하면 그 너울은 벗겨집니다. 주님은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 역시 성당에 나와 미사를 봉헌하고 고해성사를 보고 기도를 바치면서도 마음속에는 여전히 나만의 고집과 판단이라는 너울을 쓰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너울을 쓴 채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평가하고 나의 기분과 감정에 휩쓸려 살아갑니다. 하느님을 따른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삶은 내 생각과 내 감정의 노예가 되어 힘겹기만 합니다. 우리는 생각을 멈추고 묵상을 해야 합니다. 생각은 내 안으로 파고드는 것이지만 묵상은 하느님과 함께 머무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톨릭 전통 안에는 이 너울을 벗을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의 도구들이 있습니다. 고해성사는 단순히 죄를 나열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하고 그분의 자비로 치유받는 화해의 성사입니다. 성체를 모시는 것은 내 힘이 아닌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의 힘으로 살아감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 은총들을 무미건조한 의무로만 여기고 있습니까? 사는 게 다 죄죠라며 깊은 성찰 없이 고해성사를 보고 습관적으로 성체를 모시지는 않습니까? 하느님의 뜻보다 내 감정과 내 상처가 더 중요하다고 여기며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심리학은 말합니다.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은 피하십시오. 그것이 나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정반대를 이야기합니다. 먼저 가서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리고 와서 예물을 바쳐라. 이것이 하느님의 뜻입니다. 내 힘으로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느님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맡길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음이란 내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상처받은 심장, 고집스러운 마음을 그대로 하느님께 봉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와 복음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화가 나고 슬퍼지고 마음이 힘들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은 나의 선택입니다. 바로 그 순간 내가 또다시 나의 틀 안에 갇혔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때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성호를 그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제 생각과 제 감정이 아니라 당신의 뜻을 듣게 하소서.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주님께로 방향을 돌리는 그 순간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던 너울이 벗겨지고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나의 고집과 상처로부터의 자유, 세상의 판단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오직 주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참된 평화와 기쁨을 얻게 됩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은 모든 것이 안정된 삶의 터전을 버리고 하느님의 부르심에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신약의 제자들은 자신의 생계 수단이었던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들이 버린 것은 단순히 땅이나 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틀, 자신의 안정된 세계, 자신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버려야 할 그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뜻과 반대되는 나의 고집, 나의 감정, 나의 생각입니다. 서로 사랑하여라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하지만 저 사람은 도저히 사랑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하는 나의 완고한 마음입니다. 이 틀을 깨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은 영적인 죽음입니다. 괴롭더라도 힘들더라도 하느님의 말씀을 따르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자신을 돌아봅시다. 나를 얽어매고 있는 틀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은총을 가로막고 있는 나의 너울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십시오. 화해하지 못하는 마음, 우울하고 불안한 마음, 판단하고 미워하는 마음 모두를 그분 발 아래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돌아서십시오. 주님께서는 당신께 돌아오는 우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영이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당신의 놀라운 기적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